저는 이제 자퇴를 했으니까 개강은 할 일이 없잖아요? 사실상 백수니까. 근데 제 친구들은 다 개강을 했단 말이죠. 근데 이게 사람 마음이 제가 막 학교를 다닐 때는 되게 학교 가기 싫고 빨리 종강했으면 좋겠고 막 개강 너무 싫었는데 제가 개강을 안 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사실 또 학교 가고 싶어요. <laughs> 애들 부럽기도 하고 이제 제 친구들은 이공학번이니까 다 삼 학년이란 말이죠. 그리고 막 저랑 나이 차이 별로 안 나는 언니 오빠들은 막 졸업 반이거나 아니면 이미 졸업을 했거나. 근데 막 엄청 조급까지는 아니어도 좀 부러운 건 맞는 것 같아요. 약간 아, 나는 어느 세월에 학교 가지? 약간 이런 생각도 있고 뭐 학교 가려면 일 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되게 하루하루 보면서 뭐, 아, 시간 진짜 빨리 간다. 벌써 삼월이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도 개강이 일 년 남았다 이런 거 생각하면은 시간 진짜 또 시간 언제 가나 싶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어쨌든 결론은 빨리 학교 가고 싶다. 아니, 아까 제가 설거지를 엄청 열심히 하는 거를 타임랩스에다가 찍었거든요. 근데 그 타임랩스 찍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 아이폰으로 타임랩스 찍을 때 잘못 눌러가지고 슬로우 모션으로 찍히는 거 있잖아요. 제가 그렇게 찍어버린 거예요. 정말 화가 나네. 오늘은 수요일인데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내일은 필라테스를 가거든요. <laughs> 아니, 필라테스가 효과는 진짜 좋은데 필라테스는 사람을 찢어요. 진짜. 중세시대 고문기구에 내가 앉아있는 느낌? 내 몸뚱이가 얼마나 하찮고 고장나 있는지 절실하게 깨닫게 해주고 효과는 정말 좋은데 효과만 정말 좋아요. <laughs> 나의 행복과는 상관이 없어. 내일 아침에 이제 갈 때는 유산소 겸 해서 거기까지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니까 걸어가고 올 때는 다리가 후들거려서 절대 걸어올 수가 없어요. 아무튼 저는 지금 공부를 하고 엄마가 오면은 엄마랑도 좀 있다가 또 공부를 하다가 자겠습니다. 이거 유산균은 꼭 먹어줘야 됩니다. 왜냐면 이제 일어났는데 일어나기 싫다. 왜냐면 필라테스 가야 되거든.
필라테스 갈 때는 화장을 하지 않습니다. 아니, 그래서 눈썹 문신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아니 이제 밥 안 먹고 수-, 수업을 들으러 가는데 되게 배고프네요. 아, 오늘따라 되게 배고프네요. 어제 밥을, 어제 저녁을 너무 일찍 먹어서 그런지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원래 육 대 일 수업을 듣는단 말이죠. 근데 아니 오늘 수업을 저 혼자만 했나 봐요. 그래서 지금 일 대 일 하게 생겼는데 지금 그래서 선생님한테 일 대 일로 조져지게 생겼단 말이에요 지금. 아, 큰일 났네. 제가 다니는 필라테스 학원에는 바렐이랑 체어랑 reformer 이렇게 있는데 reformer를 제가 제일 힘들어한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 reformer 수업인데 일 대 일로 하게 생겼어 지금. 아, 진짜 두렵다. 오늘 제가 일 대일 수업이라서 되게 걱정을 했단 말이에요. 약간 지난번에 이 대일로 수업했을 때 수강생 수가 적으니까 더 많이 봐주셔서 좋긴 한데 그만큼 더 약간 빡셌던 것도 있고 그래서 이번에 좀 걱정을 했는데 막상 일 대일 수업하니까 이제 선생님이 저한테 난이도도 맞춰주시고 제 체형에 맞게 특히 제가 발이 무너져 있어가지고 그런 거 마사지나 아니면 동작들 이런 거 조절해주시면서 하니까 아, 이래서 사람들이 비싼 돈 내고 일 대일 받는구나 싶었어요. 그래서 너무 세-, 걱정했던 것보다 너무 좋았어요. 이거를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막 사줬는데 막상 제 거는 미루다가 그냥 이번에 마음 먹고 샀어요.
이게 카메라도 되고 핸드폰도 돼가지고 이제 이걸로 세워놓고 촬영하면 됩니다. 제가 원래 화장품을 한 놈만 패는 스타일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립스틱도 원래는 이니스프리 거 한 일곱 개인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웨이크메이크 힐미레드라는 색으로 바꿔 이제 갈아탔는데 원래는 웨이크메이크 루즈건 제로라는 모델이었단 말이에요. 이번에 바뀌었더라고요. 웨이크메이크 누디 벨벳 립으로. 그리고 제가 쓰던 그 이름은 단종된 것 같아요. 근데 둘이 색깔이 똑같고 제형이 비슷한 걸로 봐서 그냥 이름만 바뀐 게 아닐까 싶은데, 그래서 원래는 이런 모양이었어요. 그래서 뚜껑 열면 이제 제가 이만큼 남아가지고 지금 이제 새로 샀단 말이죠. 오늘 필라테스에서 오는 길에. 근데 이번에 그 디자인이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모양. 근데 더 예뻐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유리상자 느낌? 근데 개인적으로는 전에 모델도 너무 좋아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 나오는 것보다 실제로는 더 빨갛거든요. 지금 뭔가 너무 벽돌색처럼 나오는데 좀 더 밝고 뭐 어쨌든 전 뷰티 유튜버는 아니니까요. 아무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